안녕하세요. 자, 자 오늘 한국말 하는데 오백 원이었습니다. 어쩌다 두고 가는데 그대가 눈물겹다 엠씨 더믹스 노래입니다. 그대가 뭐 제목이 비슷한 게 있는데 해보겠습니다.
제목으로 곡을 검색.
지금 감기가 안 났습니다. 예, 양해 바랍니다.
제목으로
그대가 그립 그대가 그대를 그리다.
가수명으로 곡을 검색합니다. 영역.
아, 제목도 좀 헷갈립니다. <laughs> 그대가 그대 기다려주세요. 예, 지금 감기 걸렸습니다. 지금 감기가 지금 일주일 돼갑니다. 아, 그 괜히 그 피곤할 때 회식해가지고 그대가 분대가 아니고 그대가 눈물겹다. 예, 하겠습니다. 자, 물 한 잔 먹고 갈게요. 지금 감기가 지금 안 났습니다. 아, <clears throat> 자, 감기 처음 불러봅니다. 참 여러 번 들어봤습니다. 오늘 그대는 눈물겹다 하겠습니다. 연습 도전. 아, 나에게 곧 올 거라고 믿고 있었죠. 눈물겨운 기다림은 하는 지나쳐 그대도 많이 힘들 거라고 눈물겨운 착각 속에 난 살고 있었죠. 오늘까지 내 것이었던 그대가 스쳐가요. 이름조차도 부를 수가 없었죠. 멈춰있던 나를 그대가 보네요. 이미 누군가의 그대가 된 듯 괜찮아요. 난 그냥 지나치세요. 괜찮아요 나 그대 행복 봤으니 잠시 스쳐갔던 그대 모습으로 다시 한동안은 견딜 수 있겠죠. 얼마나 스치는 우연 바랬었는데 모른 채로 살아가야 하는 지나쳐 아프게 살길 바랬었나봐. 그런 못된 욕심 부린 말, 이런 아픈 말 남았네요. 내 것이었던 그대가 스쳐가요. 이름조차도 부를 수가 없었죠. 멈춰있던 나를 그대가 보나요. 이미 누군가의 그대가 된 듯 괜찮아요 나 그냥 지나치세요. 괜찮아요 나 그대 행복 봤으니 잠시 스쳐갔던 그대 모습으로 다시 한동안은 견딜 수 있겠죠. 하늘마저 내게 말해주나 봐. 그댄 이미 행복해져 있다고. 너무 익숙한 그 향기가 익숙한 괜찮아요 나 다시 그댈 보내도 괜찮아요 나 눈물로 또 살아도 나를 잊기에 누굴 만났다고 그렇게라도 나 수 있죠. 아, 죄송합니다. 갑자기 목이 간지러워가지고 기침이 나와서 클라이맥스 곡을 놓쳤습니다. 실패! 다음에 제대로 한번 연습해서 하겠습니다. 그대가 눈물겹다. 팔십팔 점.
목소리에 매력이 철철.
아, 언제나 제가 건강 팔팔하게 건강하세요 했는데 제가 지금, 지금 일주일 동안 지금 감기가 안 낫고 있습니다.
핫뚜 핫뚜.
아, 지금 죄송합니다. 클라이맥스에서 목이 약간 감기 때문에 기침 나고 지금 익살이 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곡 준비하겠습니다. 양해 바랍니다. 자, 여러분을 뵙고 싶어서 제가 목이 안 좋아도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귀엽게 봐주세요. 네. 건강하세요. 저처럼 아프면 안 됩니다. 제가 이, 삼 일 안에 감기 낫겠습니다. 믿어주세요. 건강하세요. 팍팍 건강하세요. 마지막 곡 준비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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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목이 안 좋네요. 아, 기침이 안 나왔으면 그래도 처음 부른 것 치고는 뭐 기침 때문에 할 말이 없습니다. 티티 양해 바랍니다. 마지막 곡 멋지, 멋지게 한번 해볼게요. 예, 멋있게, 멋지게. 예.
다음 곡을 선곡.